안녕하세요. 떳다임사부 리빙티비입니다. 분재답게 만들려면 전정이 필요한데요. 전정을 하다 보면 불필요한 가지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자, 오늘은 불필요한 가지의 종류를 알아보고 실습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사가 되는 가지입니다. 죽는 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작년에 새로운 신화를 받기 위해서 지금 여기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을 전정을 했는데요. 새로운 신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정도가 나왔네요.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왔습니다. 지금 나왔는데 지금 앞쪽 부분에는 아주 건강하게 새 신화가 나왔고요. 뒤쪽 부분은 생장 발육이 안 돼서 더 이상 가지로서 구실을 못하는 가지입니다. 이때는 반드시 제거를 해야 할 새 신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면 나머지 새 신화가 더 건강하게 발육이 잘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고사되는 가지 중에 이렇게 좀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렇게 이제 고목이 되어가는 어떤 가지들도 생기는데요. 이때는 어쩌다 보면 이렇게 죽을 때도 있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제거를 해준 다음에 약을 바르십시오. 자, 두 번째는 교차가지입니다. 자, 교차 가지. 자, 지금 줄기 모양을요, 이렇게 그려봤고요. 자, 여기 우일지에 가지가 하나가 쭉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밑에 예, 가지 하나가 이렇게 예, 이 주간 옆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교차되는 가지가 생겼습니다. 이때에는 과감하게 교차를 만드는 가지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이 부분입니다. 또 에, 이 가지가 있는데요. 또 어, 이렇게 여기서도 예, 가지가 이렇게 교차하는 부분, 교차하는 부분은 이 가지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실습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교차되는 가지가 보이는데요. 자, 위쪽 이 가위 지금으로 보이는데 이쪽하고 아랫부분입니다. 자, 이 나무의 전체적인 수형상 위쪽에 있는 가지를 필요로 합니다. 자, 그럴 때에는 아래쪽에 있는 가지가 여기서는 불필요하기 때문에 아래쪽 가지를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때 예, 교차되는 가지를 예, 제거를 한 것입니다. 평행지입니다. 평, 행, 지. 음. 자, 한 방향에서 두 개의 가지가 이렇게 평행으로 나온 것을 평행지라고 합니다. 자, 이때는 한쪽 가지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자, 이, 이때 불필요한 가지가 생겼습니다. 한쪽 가지를 제거를 해야 합니다. 이쪽이나 이쪽, 나무 수형에 맞는 쪽, 나무 수형에 어긋나는 쪽을 제거를 해야 되겠죠. 자, 지금 보신, 보고 계시는 가지를 보면은요, 제가 잡고 있는 게 에, 지금 이 가지의 주간입니다. 자, 주간을 두고 옆가지가 있는데요. 옆가지가 지금, 지금 두 개가 있죠? 자, 이 중에 하나는 사용을 하고 하나는 불필요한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자, 불필요한 가지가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 게 불필요한 가지일까요? 자, 평행지는 반드시 하나가 제거가 돼야 되겠죠? 다음은 상향지입니다. 자, 상향지는요, 가지가 있으면 위로, 위로 솟구치는 가지를 상향지라고 합니다. 자, 왜철쭉에 있어서 상향지를 사용하는 경우도 굉장히 빈번한데요. 음, 빈번함에 불구하고 또 불필요한 가지에 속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불필요한 가지를 찾아내는 시간이기 때문에 상향지는 불필요한 가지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간의 가지가 이렇게 지금 흐름이 있는데요. 지금 주간 이쪽 부분에 예, 상향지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왜철쭉 그 분재를 만들 때에는 상향지 활용도가 좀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둘 중에는 전체적인 수형을 봤을 때 하나 정도는 상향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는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 에, 지금 봤을 때는 제가 지금 판단이 안 섭니다. 자, 자, 에, 이 판단이 안 설 때에는 나중에 에, 시간을 두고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예, 상향지는 예, 불필요한 가지가 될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하향지. 자, 하향지는요, 이렇게 가지가 있으면 아래쪽으로, 예, 아래를 향해서 나오는 신안을 말합니다. 자, 이때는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예, 제거를 해야 될 가지라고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향지 보이시죠? 자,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보면 하향지 보이시죠? 하향지의 빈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자, 제거하였습니다. 다음은 U자형 가지입니다. 일명 개구리 뒷다리 가지입니다. 화분이 있고 나무가 있으면 그 뿌리 근장 부분에서 이렇게 U자 형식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이 가지가 있습니다. 자, 개구리 뒷다리 모양을 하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U자형이라고 합니다. 자, U자형은 예, 우리가 예, 기본 수형에 있어서도 참 멋스럽지가 않습니다. 참 보기 싫습니다. 또 이렇게 주간에 있을 때에도 여기서 꼭 이런 또 나지 말아야 될 자리에서 꼭 이렇게 U자형으로 나오는 가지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차륜지입니다. 차륜지. 자동차 바퀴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해서 차륜지라고 하는데요. 음, 화분이 있고 음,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 주간이 여기서 났습니다. 그런데요, 전정을 하였더니 이렇게 앞쪽 부분에 자동차 바퀴 모양인 양 한 여섯 개에서 한 여덟 개 정도 이렇게 나, 나오는 모양을 하고 있는 게 차륜지입니다. 자, 여기서 내가 원하는 가지 두세 개를 사용하고 나머지가 잘려나가기 때문에 차륜지로 봤을 때 잘려나간 가지를 불필요한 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앞쪽을, 앞쪽을 보면은요, 하나, 둘, 셋, 넷, 어, 상향지까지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쪽에 꼭 바퀴 모양을 하고 나오는 가지를 차륜지라고 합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가지를 두세 개를 예, 남겨두고 또 잘려나간 가지는 예, 차륜지로 봤을 때 불필요한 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빗장가지입니다. 빗장가지 화분을 그려보고요. 이렇게 보면은, 자, 여기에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자, 중심가지 우일지입니다. 그러면 좌일지가 한 이 정도에 있으면 이제 기본 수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꼭 빗장 모양을 하고 있게끔 이 반대 방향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문이나 이럴 때 빗장을 걸어 잠근다고 하죠. 자, 그래서 같은 선상에 있는 가지를 빗장가지라고 합니다. 이럴 때에는 들어간 쪽, 들어간 쪽이 예, 불필요한 가지, 제거되어야 할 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역지입니다. 역지. 자, 자, 역지는요, 이렇게 정방향이 아닌, 에, 나오다가 반대로 틀어서 나올 수도 있고, 또, 자, 이런 데에서 좀, 좀 나오다가, 어, 이렇게 어떤 이유인지는 몰라도 꼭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는 흐름이 이게 역지입니다. 이건 굉장히 불필요한, 예, 가지인데요. 또 때로는 풍향목, 어, 이쪽에서 이제 오른쪽에서 바람이 이렇게 불어옵니다. 이렇게 불어오면, 예, 가지 표현상 바람 부는 쪽으로 갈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반대쪽으로 표현하는 기법도 있지만, 여기서는, 에, 바람이 불지 않고 반대로 흐르는, 에, 이 신화 또는 가지를 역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나무가 저희 집에 오면은요, 역지 같은 거를 제가 다 잘라내기 때문에 좀 예를 들 가지가 없어서, 자, 이렇게 난 신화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방향이면 지금 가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정상적인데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나오다가 묘하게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가는 이 가지들이 있습니다. 이건 역지인데요. 물론 철사로 교정해서 옮겨주면 되지만 일 차적으로 오늘 에, 불필요한 가지라고 이렇게 종류를 살펴보는 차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대로 흐르는, 역방향으로 흐르는 이 가지를 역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나무의 건강 상태를 확인한 후, 자, 내가 만들고자 하는 수형은 본인밖에 알 수 없습니다. 자, 그 본인밖에 알 수 없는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지 선택은 본인의 판단입니다. 자, 불필요한 가지. 자, 오늘 배워봤는데요. 이 불필요한 가지가 하루아침에 생겨난 게 아니고 몇십 년, 몇백 년 또는 에, 그 이상의 세월을 두고 우리가 우리 조상님이나 선배님들께서 만들어낸 어떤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기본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반복 숙달을 가진다면 내가 불필요한 가지 선택을 정확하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